뉴스 오늘 매주 화요일은 인천 지역의 이슈를 깊이 있게 살피고 있습니다. 정승연 국민의힘 인천시당위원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인천 포커스 롯데백화점 이슈부터 볼 텐데요. 왜 갑자기 백화점 이슈냐 싶으실 텐데 인천 홀대 논란이 소위 있기 때문입니다. 롯데그룹의 인천 홀대와 패싱, 도를 넘었다는 지적인데 어떤 내용입니까?
예, 최근 롯데그룹이 인천을 상당히 홀대하고 패싱하고 있다. 그래서 롯데에 대한 불매운동까지 해야 된다, 이런 경고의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어, 최근에 한 지역 언론이 롯데백화점 인천점을 비롯한 롯데그룹이 인천시 사회복지공동모금회라는 곳에 이제 기부금을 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이번에 전혀 내지 않았다라는 보도를 했습니다.
예.
음. 이에 비해서 이제 롯데의 뭐 본산이라고 하시는 부산 같은 경우는, 롯데백화점 부산점 같은 경우는 어, 그 부산시의 공익활동으로 칠억 원을 기부했고요.
네.
또 롯데그룹이 부산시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오억 원을 기부한 거에 비해서 인천에 전혀 기부를 안 했다는 거에 대해서 인천을 홀대하고 패싱하는 것이 아니냐, 이러한 그 보도가 있은 후에 인천의 한 시민단체가 이런 것들을 강하게 비판을 하면서 롯데그룹이 인천 시민들과 상생하는 그룹으로 거듭나야 한다, 이런 걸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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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롯데는 신세계와의 싸움에서 어떻게 보면 승자 아니었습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인천에 지금 혼자 남은 건데, 예, 인천을 지금 챙기지 않는다 이런 불만들인데, 뭐 지역사회와 상생하지 않는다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음.
예, 백화점 남았죠. 예.
지방세에서도 다른 지역과 차이가 있다는데 이건 어떤 내용이죠?
그렇습니다. 그 롯데백화점 인천점이 내는 지방세를 보면은 타 지역 백화점과 비교해서 크게 차이가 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관교동 인천터미널 건물에 위치한 롯데백화점 인천점을 보면은 그 매출액에 비해서 납부하는 지방세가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라고 합니다.
네.
이것은 뭐 신세계백화점 광주광역시에 있는 광주점을 보면은 물론 광주 신세계라는 현지 법인을 만들어서, 어, 법인세를 내게 되는데, 이 경우는 매출액의 한 이 점 삼 퍼센트를 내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롯데백화점에 비해서 한 여섯 배 정도의 규모의 세금을 내고 있는 셈이죠.
네.
근데 실제 그 백화점 매출액 규모를 보면은 이 광주 신세계 매출이 약 팔천사백억인 거에 비해서 롯데백화점 인천점은 약 칠천사백억, 천억 차이인데 이렇게 큰 차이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근데 세금을 내는 그 법인세 비율이 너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이 롯데백화점 인천점이 너무나 세금을 적게 내고 있지 않냐. 더 나아가서 광주 신세계 같은 경우는 뭐 고등학생들 한 백여 명에게 한 이십칠 년 동안에 일억 원 이상의 장학금을 지급해 왔고, 문화예술 분야에도 일억 원씩 후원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에 비해서 롯데백화점 인천점이 지역사회 공헌이 너무나 미흡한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일고 있는 것이죠.
음. 예, 사회공헌 뭐 지역 기업의 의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롯데그룹을 향한 볼멘 소리가 나오는 데는 여러 가지 배경이 있겠지만 제이의 롯본기힐스를 만들겠다.
네.
원래 이런 계획이 있었는데 이게 또 철회가 됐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뭐 십 년 가까이 전 이천십사 년 삼월의 일인데요. 당시 롯데쇼핑이 인천시와 그 구월 농산물 도매시장 부지 투자 약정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이거를 체결하면서 이 부지와 인천터미널 자리에 롯데 인천터미널 복합단지를 만들어서 인천판의 롯본기 힐스를 대규모 이제 문화단지를 같이 조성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예.
하지만 최근 롯데의 그런 행보를 보면은 이 농산물 도매시장 자리에는 그 공동주택과 오피스텔을 짓기로 했고, 그리고 인천터미널 자리는 새로 터미널을 만들어서 쇼핑몰과 함께 복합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롯데백화점 건물을 또 리모델링 하겠다는 계획을 세우면서 제이의 롯본기 힐스를 만들겠다는 그 계획 자체가 철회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또다시 롯데가 인천과의 약속을 패싱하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롯데그룹은 과연 인천 지역사회 반응을 어떻게 바라볼지 좀 궁금한데, 과연 그동안 롯데그룹이 인천에 어떤 기여를 했는지 궁금하고 또 중요하고, 롯데그룹 측에 촉구하고 싶은 지역의 목소리, 지역의 바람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물론입니다. 이러한 지역사회 비판에 대해서 아직 롯데 측은 공식 입장은 밝히고 있지 않은데요.
네.
사실 대기업의 역할이라는 게 좋은 물건을 만들고 뭐 양질의 서비스를 공급하는 건 물론이고 뭐 일자리 만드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최근엔 이에스지 경영과 맞물리면서 지역사회에 공헌을 하는 것도 중요한 의미를 갖거든요.
예.
그렇게 본다면 왜 인천에서 롯데 공헌이 상대적으로 부족할까에 대해서 여러 비판이 있고 또 여러 시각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음.
그중에 한 시각으로는 신세계와의 관계 속에서 이를 또 바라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됩니다.
예.
잘 아시다시피 유통사업에 있어서 롯데와 신세계는 오랜 라이벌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 과정에서 백화점 부지는 사실 롯데가 가져갔지만 최근에 이제 신세계, 특히 에스에스지 구단이 신세계 이제 인천의 연고를 가지면서 신세계가 특히 청라 쪽에 돔구장을 건설한다든가 대형 쇼핑몰을 건설하는 데 있어서 인천시가 많은 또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예.
이런 거에 대한 롯데 측의 좀 섭섭함이 작용한 것이 아니냐, 뭐 이러한 시각도 가능하다고 보고요. 하지만 인천의 도심에 롯데백화점이 있고 인천 시민들이 뭐, 어, 롯데에 비해서 신세계를 특별히 좋아한다고 보기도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롯데 측이 좀 인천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지역사회에 대한 공헌을 늘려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인천 포커스 이번엔